안녕하세요, 쭌카입니다. 오늘은 포터 EV 카고 차량 차바닥을 시공을 진행할 건데요. 일반 아연 철판이 아닌 그 초경량 차바닥 프라데크라는 차바닥으로 진행을 해 드릴 거예요. 아무래도 전기차가 무게에 민감하다 보니까 요즘에 요 초경량 프라데크 차바닥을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요. 이 아연 철판이랑 프라데크 차바닥이랑 둘 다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 프라데크 차바닥의 장점으로는 우선은 아연 철판의 무게의 3분의 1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무게가 가벼워 전기차랑 좀 잘 어울립니다. 여기 보시면 부식 없는 초경량 차바닥, 연비 절감 10% 이상 상승된다고 나오죠. 이 전기차가 가장 골칫거리가 겨울철에 주행거리 때문에 충전을 여러 번을 해야 돼서 화물기사님들이 많이 불편해 하시다고 해요. 그래서 무게를 조금이라도 줄이면 주행거리가 조금이라도 더 나을 수 있고, 또 원주쭌카에서 진행하고 있는 무시동 히터 장착하면 차체에 히터를 쓰지 않아도 되어서 주행거리가 많이 늘어납니다. 이따 차량이 입고되면 설치 과정 영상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터 EV 차량이 예약 시간에 맞춰서 입고되었고요. 우선 프라데크 차바닥 시공 전 포터 순정 차바닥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보는 차바닥의 모습이랑은 좀 다르죠. 출고 때는 이렇게 나오는데, 보통 출고될 때 영업사원분들이 아연 철판으로 시공을 많이 해드리는데, 이 사장님께서는 이제 유튜브를 보시고 전기차다 보니까 주행거리를 조금이라도 늘리기 위해서 프라데크 초경량 바닥 시공 문의를 주셨습니다. 이제 바닥 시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포터 차량 프라데크 바닥 작업이 마무리가 됐고요. 작업 시간은 2시간 40분 정도 소요됐어요. 이 프라데크 바닥은 일반 아연철판 바닥과는 달리 바닥 부분 시공할 때 그냥 구멍 자리에 리벳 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센터를 정확히 맞춰줘야지 나중에 우는 현상이 많이 감소가 됩니다. 이 처음 하는 업체들이 그냥 구멍 자리에 맞춰서 리베팅을 하고 나중에 적재함 날개를 다 닫아버리면 이 적재함 바닥이 배부른 것처럼 불룩불룩불룩 올라와서 시공한 후에 면 처리가 깔끔하게 되지 않아서 아마 나중에 뜯고 다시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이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배부름 현상이 있긴 있는데 바닥 시공을 많이 한 업체분이시라면 웬만한 배부름 현상은 전부 다 잡고 작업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우선 바닥 작업을 하냐고 이물질이나 좀 지저분한 것들이 많아서 청소를 한번 싹 하고 햇볕에다가 1시간 말린 후에 다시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바닥 작업 후 밖에서 1시간 정도 내놨다가 다시 가지고 들어왔는데요. 바닥 보이시나요? 날씨가 좀 춥기는 하지만 그래도 오늘 영상의 날씨 좀 더운 날씨인데 바닥이 하나도 울지가 않았습니다. 원주 쭌카만의 노하우로 최대한 덜 울게 작업을 진행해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 바닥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레자왁스로 좀 관리를 해주시면 이렇게 까맣고 반짝반짝거리고 깔끔하게 오래도록 좀 깨끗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레자왁스를 바른 부분과 안 바른 부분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 레자왁스가 다용도로 많이 쓰이는데 이렇게 고무에다도 이렇게 발라 놓으면 이물질이 덜 달라붙고 괜찮습니다. 근데 단점은 미끄러워요. 그래서 차량 옆 발판을 많이 밟고 올라가시거나 그런 경우에는 레자왁스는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일반 차량 박스를 싣거나 팔레트 작업을 하는 사장님이시라면 이렇게 관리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상 원주 쭌카 프라데크 초경량 차바닥 시공을 진행해 드렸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